老。 이한 마스야. 오, 스테인리스야. 천 원. 와, 와, 이거. 왠지 마음에 든다 이거. There <laughs> Where we can put? No space in the house. Oh, this one. Oh, Oh, wow. oh yes. Many kinds of that. 만능 냄비. 한국 양은 냄비랑은 다르게 두께가 꽤 두꺼워서 백년은 좋게 쓰는 강철 냄비다. 물론 소재는 알루미늄. 와우 와우 와우. 참, 다른 세상이야. 같은 섬인데도 다른, 다른 나라 같은 느낌. 천을 사보러 갈까요? 역시 주말이라 사람 넘치는구나. 안전도 껍잖아 저게 이거. <laughs> 아, <맛있어. 웃음> <laughs> 색깔아아이뻐 아전에 없었는데 이렇게 봉투 파는 애들이 많아. 아, 민호. 예스. 민호 어떡해? 저 숟구. 민나. 라면에 문어를 넣고 싶은 연지 씨. 낙지인가보다. <람> 고긴다 사는구나 아주. 안갓안갓안갓안갓안갓안갓 삼계탕 삼계탕? 안갓안 와, 나이스. 다 페인트칠이 0 0 0 0 10,000. 10,000. 1니0 0 0 1 0 0 0 오케이. 오나미까요 오케이자요. 오케이 가요. 엄마. 엄마. 감오테 고고마. 3. 에스 롬피아. 온리 빅스테블. 오호. 미나? 미키파이브. 프레시 롬피아. 도아 어떤 소스에요? 피넛소스 피넛소스? 다른 소스는 없나요? 피넛소스와 치즈소 피넛소스는 가장 최고인가요? 네, 특이한 거에요 2 5오 스푼 있네요 not. 아 소스가 따뜻하네 이거 콘덴스에 아니요, 치소스소스 일단 차로 향하는 연지씨 비까지 내리기 시작했다. 됐어요? 네. 어떻게 먹어? 아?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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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땅>! <웃음> 그럼 그렇지. What's inside? l e t t u c Looks l i 콩나물. 유노 you 밤부 know, 아, 밤부 있어? 인사이드에 죽순도 들어가 있나 보다. 음. <laughs> 필리핀에서 보기 드문 건강에 좋을 것 같은 길거리 간식. 프레시 룸피아. 이게 건강에는 좋을 것 같은데 씹는 느낌이 흙 씹는 느낌이야. 헤비, <목소리로> what are you p r e p a r i 어, 머리님, 어, 나 머리, 머 머리, 머 아이고.. 얇은 철근을 용접해서 만든 바베큐 그릴. 온색 라커로 칠해놔서 영 신경 쓰인다. 하지만 더 중요한 건, 내가 여태 필리핀에서 수없이 먹었던 바베큐도 저런 그릴로 구웠을 거라는 건참 맛있게 먹었었는데, 속바 할까요? 속바 할까요? 속바 응? 할까요? <laughs> 아이고 눈썹 엄청 길다. 베리롱아이라스타 Seem mm. like me. 아, Seem like my eyelashes. 그거 아트 피셜이잖아요. 헤비. 아이고 아이고 잘 잡네. 아이고 힘 엄청 나다. 오힘 좋다. 아이고 손가락 힘 좋네. 갈갈갈 갈.

온 동네 방역을 하는 케빈의 숙박 맛있게 구워지는 생선 비린내가 집 안으로 들이닥친다 여기 어디고물어보 라인 야마마라여기 아이고 열라야 엄마가 어니서 이리 고물어보 두꺼운 허벅다리들을 보니 영락없는 형제다 fish fish <목요>, <스포집> 아. Champions... <Job intent Ontopedi> 이거 페인트 됐잖아. 이거페인트제 졸지에 페인트칠돼버린 음. 생선과 돼지고기. 하고 음. 아, 결국 페인트 자국을 잘라내는 연지 씨. 부어 온더 헤드 부어. <laughs> 자 빨리 연지 씨 먹어보세요 코리안 비어 여기 아. 도해봐 <laughs> Have you tried this beer?

What's the taste? Masarap. Masi soyo. Which one? Which one is better? Red horse, Hyde or San Miguel? Which one do you like? Frank liba. This one? Because it's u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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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 little strong. Ah, little strong? What do you Korean beer. Red horse. 펄센, 오디스, 레드 호스. 짠. 푸른색에서 오렌지색으로 석양이 지는 세부의 밤. 자, 건배. 건코리아 you u s 야, 그 a 어 어. 두 h 이렇게 해 감배. Okay. 감배. 정말 오랜만에 먹는 하이트. 한국에 있을 때는 그렇게 맛없게 느껴졌는데 필리핀에서 먹으니 다르게 느껴지는 하이트의 새로운 맛. 기분 탓이겠지만 옛날보다 약해진 느낌의 하이트. 그만큼 더 깔끔하다. 근왜 이렇게 까만냐 진짜 메리 다크다? 맛있어 불러 기야이 그릴만 납땜상 겹살만 온다 프라이이 온다